하지 마세요.
이거 안 하면 공사 차량이
아니, 이 옆으로 가세요. 네? 이 옆으로 가세요.
자, 다 같이 드세요. 네.
뭘 다 같이 들어요? 뭐 하는 겁니까?
자, 신부님. 아, 조심하세요. 조심하고.
당신 그 사람보다 더 나빠!
자, 조심하세요. 예. 자, 천천히, 천천히 조심하세요. 여러 명 같이 옆으로 주세요.
인간이 아니야. 인간의 탈을 썼지.
네, 똑같이 맞춰주세요. 똑같이 맞춰주세요.
김영록 씨, 이러니까
계세요. 쓰러질지 모르니까. 네, 조금만 잡고 계세요.
경찰에 대한 존중 없습니다. 이게 뭡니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사랑을 베푸시는 하느님 아버지와 은총을 내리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계시를 이루시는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